새드엔딩 이거 호감도 백 퍼센트도 제발 되기를 바라면서 김폭달을 기다린다. 삼 년 후, 오, 된다. 삼 년이 지났다. 와, 원석이 형의 말처럼 시간이 조금 지나자 언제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모를 만큼 모든 일에 금방 익숙해졌다.
성현 씨 또 창밖 보고 있네?
네? 아, 그러게요. 버릇인가 봐요.
매일 보는 풍경인데 그게 재밌어요?
그냥 뭐, 뭐라도 오려나 해서요.
마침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눈이 오면 좋을 텐데. 그쵸?
아, 네, 뭐 그렇죠.
<laughs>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나는 멋쩍게 웃어주었다. 오늘 마지막으로 빌리언사가의 서비스가 종료된다. 피디님은 어떻게든 빌리언사가 완전히 가라앉지 않도록 노력했지만 천천히 그리고 조금씩 빠르게 가라앉는 빌리언사가를 이제는 놓아주려 했다. 빌리언사가 언제 마지막으로 접속했지? 누구도 걸어본 적 없는 당신만의 여정. 나는 자리에 앉아 빌리언사가에 접속했다. 가장 먼저 친구창을 열어보았다. 김폭달, 삼 년 동안 오프라인. 너도 한 번도 돌아오지 않았구나. 채팅창에는 곧 있을 서버 종료 안내가 나왔다. 그래도 마지막 날이라고 많은 인파가 몰렸고 유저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세기말 분위기를 맞이하고 있었다. 누군가에게는 장례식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축제인가? 지금까지 고마웠다고 감사를 표하는 사람도 있고 시원하게 욕을 박는 사람도 있다. 나는 운영 툴에 접속해 해당 유저를 실시간 정지시켰다. 원래는 우리 부서의 권한은 아니지만 지금 그게 뭐가 중요한가. 김폭달님이 게임에 접속하셨습니다. 어? 너야? 야, 폭달아, 너 맞아? 살아있었어? 어디야? 게임에 접속하지 않은 플레이어입니다. 아, 접속을 종료한 모양이다. 삼 년간 잊고 지냈던 감정들이 다시 떠올랐다. 김폭달, 이름이 박다혜였지. 나는 핸드폰을 꺼내 다혜의 번호를 찾아봤다. 안 받지. 역시 안 받겠지. 번호가 바뀌었을 수도 있고. 무슨 말이라도 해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잘 지냈으면 좋겠다. 혼잣말을 하고 통화를 종료하는 순간 통화음이 끊어지고 전화가 연결되었다. 어? 뭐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김폭달 너야? 너지? 맞지?
오랜만이야.
야, 너 왜 연락이 안 됐어? 너 어디 갔었어? 지금은 어디야? 뭐하고 지내?
아직 일해?
난 아직 일해. 넌 어디야? 왜 연락을... 전화가 끊어졌다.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핸드폰이 꺼져 있었다. 아니, 이럴 거면 왜 받았어?
살아는 있었구나. 마지막 퇴근 시간이 다가왔다. 나는 다시 버릇처럼 창밖을 바라봤다. 흐린 하늘에 두터운 구름이 껴있었다. 서버 내릴게요. 담당 직원의 담담한 한마디와 함께 이제 공식적으로 빌리언사가의 서비스가 완전히 종료되었다. 서버가 내려가고 사무실은 침울한 분위기에 휩싸였다.
다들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삼 년 전에 비하면 반의 반토막도 안 되는 직원들. 피디님은 그런 직원들 하나하나 악수를 해주었다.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피디님의 작별 인사와 함께 사무실 불이 하나둘 꺼지고 다른 직원들은 다들 퇴근하기 시작했다. 쉽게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멍하니 모니터를 바라보았다.
성현 씨는 안 가요?
아, 가야죠, 이제는.
그렇게 창밖 보더니 아직 못 봤나 봐요?
네?
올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네요.
창밖을 천천히 보고 있으니 하얀 눈송이 하나가 창밖에 날아와 붙었다.
그렇게 바라시더니 오네요. 기다리시던 거 이거 맞죠? 눈.
아, 네. 내가 기다리던 게 눈은 아니었지만
마지막 날이라고 너무 침울해 있지 마요, 우리. 언젠가 또 인연이 되면 다시 보겠죠.
멍하니 하늘에서 내려오던 눈송이 하나를 눈으로 따라갔다. 그 눈송이는 바람에 날려 멀리 날아가나 싶더니 다시 내 시야로 들어오고 창문에 붙나 싶더니 다시 멀리 날아갔다. 멀어졌던 눈송이는 이내 땅에 가까워지다 결국 버스 정류장 나무에 걸려 사라졌다. 그리고 그 버스 정류장에는 넘어갈 것 같은 숨을 몰아쉬면서 밖으로 나왔다. 건물을 나오니 찬바람이 몸에 스며들었다. 찾았다! 아까보다 점점 눈발이 강해져 시야는 흐려졌지만 길 건너편 버스 정류장에 희미하게 그 사람이 보였다. 아니, 어떻게 찾았지? 야! 에이, 이거 버스 지나가면 없, 없어지는 거 하지 마라. 하지 말라 했다. 하지 말라고 했어. 나는 아무도 없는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다. 김폭달이 떠난 자리에는 눈사람 가족이 있었다. 집에 갈까? 잠깐 기다릴까 했지만 기다리지 않고 집으로 발걸음을 돌렸다. 내 기억 속 마지막 너의 모습은 슬픈 미소를 짓고 있었던 것 같다. 메리 크리스마스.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새드 엔딩이 많네. 새드 엔딩도 나름 그렇게 그렇게 막 그렇진 않다. 좋다. 새드 엔딩스러웠다.